검사를 감찰해라. 해외 순방을 마치고 귀국한 이재명의 첫 업무 지시입니다.
김민수 의원의 말 한번 들어보시죠.
이재명의 우선순위, 국가도 민생도 아니었습니다. 이재명의 최우선 과제, 자신의 권력으로 자신의 죄를 덮는 것입니다. 모든 판사가, 모든 검찰이 자신의 권력에 순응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독재입니다. 이화영 불법 대북 송금으로 칠 년 팔 개월형이 이미 확정됐습니다. 재판부는 검찰이 연어 술파티 위증 등에 대해 신청했던 증인 육십사 명 중 주요 증인을 제외했고 단 여섯 명만 채택했습니다. 불합리한 증인 채택 기각에 대한 검사들의 재판부 기피 신청이 감찰 대상 맞습니까? 이재명 정권 연어 강물 거스르듯 대북 송금 거슬러 덮고 싶습니까? 국민들은 불법으로 북한에 송금됐던 막대한 자금이 북한의 무기 개발 등 북한의 위협 능력 강화에 사용됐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야말로 대통령조차 피해갈 수 없다는 외환 아닙니까? 공소시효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대한민국 검사님들, 이미 시민단체가 이재명에 대한 외환죄를 고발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앉아서 당하지 말고 이재명 외환죄 기소를 검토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알려주세요.